이맘때 준비하는 김장은 먹을거리 그 이상의 의미를 갖기도 하는데요. 괴산의 한 중학교 학생들이 겨울 김장을 하고 인근 경로당을 찾아 나눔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그런 위대한 평민들이 아마, 아마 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안 사가지고 이 위에 있는 이 노란 배추에다가 우리가 여러 가지 채소를 넣어요.
산골학교 스물다섯 명 전교생과 선생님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김장 채소 하면 또 뭐가 있을까요? 송면중 김장!
이 지역에서 생산한 절인 배추와 갖은 양념을 준비하고 김장하는 법을 배웁니다.
약간 부족한 듯이 발라야지 이게 김치가 나중에 아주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나는 거예요.
처음 해보는 서툰 손길로 꼼꼼하게 양념을 발라봅니다. 하지만 생각만큼 쉽지는 않습니다.
배추 잎이 생각보다 많아서 속을 채우는 게 되게 힘들어요.
맛있는 숙성과 보관을 위해 마무리는 양념된 김치를 돌돌 말아주기.
얘로 한, 한 바퀴 감싼다는 식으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감싸죠.
생전 처음 내 손으로 직접 만든 김치인 만큼 맛도 의미도 특별합니다.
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되게 맛있는데 이게 시간 지나고 익으면 또 얼마나 맛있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김장철 빠질 수 없는 별미는 따끈따끈하게 삶아낸 수육과 갓 담근 김치의 만남. 친구들과 함께 나누니 더욱 맛있습니다.
음. 아, 이게 갓 담아서 일단 김치가 싱싱함이 느껴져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고기도 너무 맛있어서 좋아요.
예전에는 마을에서 누구네 김장한다 그러면 전부 다 모여가지고 김장을 하고 한 포기 두 포기씩 나누어 먹는 문화가 있었는데 요즘은 뭐 작은 양을 하기도 하니까 아이들이 그런 문화를 접해보지 못하다가 이런 현장에서 나, 누군가하고 내가 만든 걸 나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의미이고.
학생들이 오전 내내 담근 김치는 약 팔십 포기. 준비한 김치통을 가득 채웠습니다. 괴산 송면중학교 전교생들이 참가한 이번 김장 행사는 인근 열한 개 마을 경로당에 김치를 나누는 특별한 봉사활동입니다.
오, 김 맛있겠네. 에이, 너무 예쁘게 만들어놨네.
고령의 나이에 김장이 힘이 붙이는 경로당 어르신들, 학생들의 방문이 반갑고 기특합니다.
아직도 애기 같은데 우리 생각에는. 근데 그거를 좀에나 서로 이래 해가지고 이제 갖다 주니까로 귀엽고 그러지 뭐.
우리 김치도 못 담을 뻔했는데 학생들이 이렇게 담아다 줘서 잘 먹게 됐네. 너무 고마워요.
지난 학기 카네이션을 선물했던 학생들은 이번에는 쌀과 김장으로 지역사회 나눔을 이어갑니다.
아이들이 공동체 의식도 좀 함양을 할 수 있고 세대 간의 공감도 느낄 수 있고 어, 이런 활동 자체가 어, 학교에서 교과서로 공부하는 것 이상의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저희 열한 개 마을과 함께 지속적으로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당을 찾은 학생들은 손자, 손녀의 마음으로 어르신들의 어깨를 풀어주기도 합니다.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아.
부지런히 공부 많이 해서 좋은 대학 가.
아우, 감사합니다.
어.
김장 나눔을 통해 세대와 세대가 소통하는 시간. 쌀쌀한 날씨에도 따뜻한 온기가 서로에게 전해졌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저희 할머니 만나 뵈면은 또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우리 마을회관이 따뜻해진 분위기예요. 앞으로도 이렇게 학생들의 밝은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김장과 나눔을 통해 세대가 소통하는 시간. 지역사회에 훈훈한 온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다 함께 사랑을!